마크레일 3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크레일 3에서도 제가 만든 것들이 모두 나올 거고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내려가서, 여기서, 자, 내려가고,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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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제 제 동굴에 들어가겠습니다. 동굴에 들어가면, 깜깜해요. 아주 많이 깜깜해요. 자, 이제 여기 올라가서, 내려가서, 왼쪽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자, 이제 갑니다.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자, 돼지 100마리. 제가 이것도 힘들게 만들었어요. 돼지 100마리 다 여기다 끼워 넣었거든요. 이거 만드는데 1시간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는 바로 롤러코스터 같은 얼음 슬라이드인데요. 여기서 이제 슝 보트 타고 슝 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슝 가는데 여기도 다음에 한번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